어, 몸에 이거 뭐 먹으세요?
음,
쪼욕 쪼욕
응, 응, 응.
쪼욕이 쪼욕 쪼록이
음,
쪼록이다. 쪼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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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록이.
음, 음, 네.
음,
음.
어, 누가 왔지? 배.
<laughs> 예? 야, 이름은 제대로 불러줘. 뭐 러시아 이름, 여러- 러시아 사람 이름 부르시 뭐냐? 뭐, 야, 우리 베뉴비 이름을 그, 감히 우리 베뉴비 이름을 그땅으로 불러.
괜찮아. 아직까지 아직 뉴 안 붙였어.
어, 빨리 붙여줘.
배밖에 안 했어요.
아니, 빨리 붙여줘. 아니, 베, 아니 베뉴비가 내 이름을 뭐지? 병로로 바꾸재.
벼로 벼로로 바꾸자는데?
벼로. 아, 벼로?
벼, 벼, 벼로. 벼.
오케이, 육 일 뒤면 사운드 스페이스 대회를 합니다. 아시겠죠?
헬사. 우야. 으.
뭔 소리냐?
오늘 무슨 게임해요?
지금 기우.
오늘 뭐, 서로 오늘 로 아니 그냥 솔직히 로블록스 할 게 있어.
음,
초이도 한번 말해봐. 찌끄러봐. 로블록스에서 할 게 있어요, 없어요?
아니, 그럼 다른 게임은 있고,
뭐 난 마인크래프트도 있고 뭐 스팀 게임 난 다 하면 되지. <laughs>
너 돈 없다며?
에이. 이 개월 뒤면 돈 생겨. 걱정 마.
그럼 마크밖에 안 되잖아.
오자마자 병롱 그짓설.
병롱 거짓설.
아니, 오자마자 그짓설 들었어. 뭐야, 이게.
<laughs> 너 돈 없잖아, 병로. 너 걔 그지라며.
아, 진, 어, 나 버스비 팔백오십 원.
아유, 돈을 다 어디다 썼길래 그지가 됐디야.
그거 매일 이제, 어, 그냥 하루에, 하루에 적어도 육천오백 원은, 육, 아니, 천육백 원은 나와.
한 달 얼마 나오냐? 육천오백 원?
아, 천육백, 천육백, 천육백. 버스만 해서 천육백. 하루에. 그러면 오 일, 오 일에 만 육천 원이 빠지는 거야.
그니까 마크 하자는 거지.
왜 마크 할래?
아니, 너가 방금 로블은 할 게 없고 마크는 있는데 스팀에서 게임 살 돈은 없다고 했잖아.
맞아.
왜, 왜 내용을 정리했어, 이씨.
그러면은 선택지가 마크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왜 내용을 정리해? 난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병롱아, 병롱아.
네.
아니 그냥 마크 하고 싶다고.
할 거 없으면 이 사람들 데리고 가필드나 들어와. 씨. 니 기다리고 있어, 애들.
어, 어, 그, 그래? 초록이도 가, 초록이 가필드 해야 된다.
지금 자리 몇 명 났냐? 하나, 둘, 셋, 여섯. 세 명 더 데려올 수 있음.
필드가 오, 나까지만 하면 되겠네.
아니야, 너 빼고 돌마랑 나랑 초록이 데리고 갈 거야?
방코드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너 빼고 세 명 더.
아. 그래, 쟁민아, 너 와.
<laughs> 어이, 어이가
이렇게
병 주고 약,
없네.
너무하는데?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아, 테파리브도 하는 거야.
일단 난, 응, 걔, 걔 데려왔었어.
럭키잖아.
젠장.
일단 난 내 서버로 가 있는다.
초록이잖아.
네. 아, 코드 주세요.
방코드 주세요.
영일이사.
아, 예. 영일이사에 초록 빨리 들어와.
초록이 새끼야.
네 명 남았다!
아필
무슨 게임?
예언자의 이름.
초록 빨리! 빨리 초록! 초록 빨리 들어와.
아 이름 뭔데?
영, 영일이사.
빨리.
이제 비, 비밀 결투 영
영일이사. 어, 나 그냥 이름으로 들어와 버렸어.
그냥 해. 꽉 찼어.
뭐야, 저게 리롤 돌리잖아.
잘못 돌렸대. 잘못 돌렸대, 나오래. 저 잘못, 잘못 돌렸대, 나오래. 나 하면, 초록 나오래, 여기, 이거.
나가?
나는 나는 그냥 어,
팀 이거 바, 팀으로 나오래, 이거.
아니, 젠장, 나도 해야겠어.
아, 저거 채팅
아, 돌마야, 도배는 좀.
돌마 내보내자.
돌마 죽여줘요. 돌마 시체.
아니 그냥 채팅 치지 마.
그래서 누가, 그래서 코드가 뭐라고요?
영일이사요.
영일이사요?
네, 영 일일사요.
영일이사.
한 명 안 들어왔는데? 한 명 누구지?
이게
좀비 딸이다.
그냥 해.
어?
어,
외치기
뭐야? 나만 튕겼어? 병아리?
아니, 나도 튕겼어.
이름이 도대체.
나가 내장전.
다, 다시 들어와, 초록 빨리.
방송 화면을 보여달란 말이다.
막 해놨는데.
병롱의 패를 보여달란 말이다.
왜 시작 안 해?
개인이에요, 팀이에요? 개인전이네, 젠장.
왜 시작 안 해?
이거 병롱의
나는야 마녀가 되겠어.
병아리?
몰라.
이거 뭐 하자는 거지?
아 모두가 모두가 세상에 여기 여기 채 저기 채팅창 올라오는 거에는 글 써줄 제한이 있을까요? 이,
아니 누가 반장이야 씨봉.
그냥 우리 새로 파서 우리끼리 할까?
나와이 주인이 없어요.
아,
주인이 파업선언했음.
입니다.
어, 이론상 가장 맨 위에 있는 사람.
영일이사로 영일이사 오로 갈게요.
아, 영일이사오.
그 방으로 가지 마. 그 방으로 가지 마.
어, 가지 마요. 아,
음.
아니 와버렸다.
어, 누가 누가 반장이죠 그래서?
어, 이미 와버렸다.
내가 내가 방장할게 방 파서. 어, 너한테 뿌릴 테니까 데려올 세 명한테만 보내. 따로 다른 사람 더 들어오지 말고. 그 다른 사람 들어오는 것 때문에 원래 와야 될 사람이 못 들어오거든?
아, 음,
나가
나,
일단 너한테 보냈고, 와야 될 사람만 데리고 와.
예,
나의 초, 나 초대해줘요. 솔직히 나 왜, 나, 나, 나.
야,
이거 때려쳐야겠다.
나 초, 자, 자, 초록이랑,
병아리 그냥 우리끼리 하자.
아, 몰라. 본인들이 와달래잖아. 뭐라 할 수도 없어 우리는.
아니, 안 가면 되지.
뭐라 해.
나머지 한 명 나 누가 할래?
너키 나랑 할래?
난이 하고 싶지 않아졌어 갑자기.
오케이, 그러면은 베뉴비한테 줘야지.
<laughs>
가필드 키니까 갑자기 꼴보기 싫어졌어 가필드.
어, 난 그럼 친구들이랑 하러
초록 나
안 되겠다. 이거 스컬
가야겠다.
보냈어. 아니 보냈잖아.
조져야겠다.
어?
와.
갑자기 꼴 받으니까 스컬 해야겠어.
아, 이거 그냥 인원수 땜빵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찝찝한데?
그러니까 나도 그런 생각이긴 해. 우리 그러니까 그냥 땜빵 끼우자는 소린 것 같긴 한데 지금 저 사람 내 방송 보고 있어갖고 나도 뭐라 할 수 없어.
인원수 땜빵이면은 굳이 갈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
너 지금 나 내 뒤에 총 겨눠져 있거든.
<laughs>
총을 부셔.
내가 어떻게 부셔?
분리 에프티 꾹 누르기.
그거는 부시는 게 아니지.
오, 너 미노타우루스 분해해버려. 필요도 없네. 이건 뭐냐? 저, 저 물리 데미지예요, 나쁜 놈아. 새끼. 아, 너 여우, 여우에서 좋은 거 뜰 때까지 어 나가.
아니 씨.
병아리 첩을.
<laughs> 반사 지린다.
여기 여기 여기서 좋은 거 뜰 때까지 계속 조질게요.
후.
이거 스컬 하니까 재밌던데.
둘.
물론 내 컨트롤이 젬병이라서 범부지만.
병, <laughs> 병아리 왜 퍼블 당해?
내가 좋은갑지.
병아리가
너무 생방으로 템 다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럼?
누구가가 있나.
아, 보라 해, 보라 해.
그건 사람이 아 늑대 그만
너 좋은 템 있어?
어,
왜 이렇게
나와.
나 신의
공항공격해?
그래요.
검이랑 토성의 반지하 있긴 해.
<laughs> 병으로 타거리 나간다.
병롱 퍼블 당해요.
신의 검이 아 공격 삼십짜리.
음.
병롱 퍼블 당해요. 내 알바. 아 미니 미노타우루스 꺼져?
<laughs> 거기다가 속성 입혀가지고 때리면 돼.
미노타우루스의 속성 입혀서 때리라고.
애쉬.
삐삐 여우. 아 아니 비치 바레볼.
<laughs>
아이 좀도둑은 뭔 좀도둑 좀도둑 쓸걸 그냥. 각성하면 좋은데.
어어.
아 스켈레톤 방패 이러지 마시고.
얼경의 창.
되게 좋은 걸 나오고.
응, 초록이 나 좀 살려줘. 나에게 간절히 빌게. 제발.
나 없어. 나 포션이 없어.
초록이는 살려줄 수 없어요.
살리고 싶어도.
아, no. No.
오노.
<laughs> No.
너 누가 때렸어? 내가 복수는 해줄게.
나도 복수는 해줄게.
누가 때렸어?
어?
초록이가 때렸대요.
저기 저 두 번째 사람이 나 때렸죠.
아, 오케이.
뭐 마법사 스켈레 저거 마법사 스켈레톤도 안 들어가잖아.
오, 빨각이다.
빨강이라고요? 빨갱이라고요? 에?
이게 뭔 소리입니까?
헌터. 공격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정신 집중하여 정신 집중하고 있어 공격이 강화된다.
야, 너 땅 깨말 거면 내려가 임마.
아니 야발
누구 차례야?
시참이 아니잖아요. 시참 아니 시참 아니야 저거. 이제 병롱 그냥 여기 나오는 오크 닮아가지고.
아이.
와, 저 사람 이제
집중사격.
와, 저 사람 종 만든다.
야?
이놈의 가피드 가피드는 내가 있는데 하고 싶진 않아.
왜 멈췄지?
부부바가라서
어, 됐다, 됐다. 야삐!
서로 이 사람들 이 통화방으로 들어와 달래.
응? 아니 생방 중인데 이러기 있기 없기.
그니까 나 생방 중인데 왜 나 방을 옮기라고 하는 걸까?
아니 그럴 거면 하지 말자 이거.
꺼지라 아니 저리 가라 그래.
아.
저리 가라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약간 나 말하고 올게.
안 돼.
아니 그 저기 제 방송 이거 뭐지 컨텐츠를 주셔도 감사하긴 감사한데 그 방송 통화방 옮길 수는 없거든요.
아, 그래?
네. 그러니까 규칙 내가 뭐지 매니저랑 같이 규칙 짠 게 있어가지고
어. 그럼 우리가 너희 서버로 가는 게 나으려나?
초대해, 초대해. 한 오십 분 쫄았다.
뭐 그건 본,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면 돼.
와, 씨, 굳이 가야 되나?
어, 하도 하고 끝나면 나가면 돼.
오케이.
일단 저쪽 끝나면 서버 나가면 되지.
어, 일단 의견이 의견 일단 좀 여러 자자 하긴 한데 안녕 러브. 잼민아 제발 나 좀 살려줘. 제발 나 피해복하는 거 좀. 제발 나 살고 싶어. <laughs> 제발 나 나 살려줘.
죽어다오. 죽어다오 병롱.
병아리,
이제 어떻게 하지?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아니 나 M 나 엠피 회복밖에 없다고 제발.
어.
제발 나 제발 제발.
뭐?
영롱은 근데 저거 잠깐 확, 또 통방 확인할 사이에 왜 혼자 피가 걸레짝이 됐니?
이거 공격 어떻게 해?
아니 님들이 때렸잖아요.
병아리, 나 너한테 맞았어.
네.
나 네 불 한마에 맞았어.
그러네. 안 맞은 사람이 대부분인데 초리가 제일 맞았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인원들 저 마이크 꺼져 있냐?
그야 여기는 레벨 안 되면 채, 뭐, 그 마이크를 못 켜요.
아, 그래?
네. 내가 알바 권한을 주거나 채팅 레벨이 되시면은 줄 수 있는데
이거, 이거 사용 어떻게 해?
어, 저기 한 명 방금 에이아이 떴었는데.
암님 많아지세요. 보시는 게 좀.
내가 따로 방송 그걸 해놔가지고.
하하.
왜냐면은 이게 나도 마이크를 키게 해주고
하. 하하. 하하.
와.
싶거든 솔직히.
응.
하하하하.
근데 내가 이게 에 뭐지 따로 방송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레벨 없어도 통화방에서 말을 할 수 있었거든 원래.
하하하하하하하.
입을 나볼 수가 없대, 비니가.
아니, 그리고 공격 어떻게 해?
음, 공격하는 방법도 몰라요, 가피드에서?
그 내가 왜 이걸 막아놨냐면은 저번에 마이크를 가지고 겁내 기갱을 때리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냥 레벨 제한을 때려놨어.
어, 비니는 그럼 쓰면 안 되겠다.
어. 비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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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몰라.
응? 뭔 비번?
나 몰라. 이미 지금 꽉 찼어. 돌마야 만석이란다?
아니, 더 들어오면 안 돼. 더 들어오면 안 돼. 그러면 드- 원래 들어오려고 했던 인원들 중에 그 원래 있어야 됐던 인원 중에 못 들어온 사람이 생길 수가 있어서.
그러면 요거 판 좀만 더 하다가.
공격 그냥 공격 카드 누르고 위에 빈 공간 누르면 되는데.
아니 그렇다고 날 때리고 있냐 이 개?
음, 병롱
공격 어떻게 해?
그리고 혹 그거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크롬 아니고 네이버나 그런 데서 들어오면 게임 불가능합니다.
샌드백 하죠?
지원이 안 돼요, 사이트.
아니, 공격 어떻게 해요?
그냥 공격 카드 누르고 카드 빈 공간 카드 위에 올라간 거 그 다시 누르고.
아니 나 왜 안 죽었냐?
제 차례 때 해볼게요.
아, 안 죽긴 안 죽었는데 왜 기분 나쁘게 때리지?
얘 뭐야?
병롱 한번 때려봐야겠다.
음, 열어야 되겠다.
나가라.
아이고.
에
<laughs>
어,
나한테 때린 복수다. 이.
오, 언니 갔다.
이게 많이.
복수는 했어.
쳐냈다.
<laughs> 병롱아.
예. 어? 아니 이렇게 피를 쬐 잘, 잘, 잘 빌어 제발 제발 제발.
우리 외줄타기 해볼래?
나 눌러서 포션 좀 써줘 제발. 저희 내 닉네임도 중에 보이지? 저 눌러갖고 나 포션 좀 써줘 제발. 야, 나 부탁할게 이렇게. 어? 어?
어, 뭐지? 나 이거 누르긴 했거든. 이제 초록이 님이 됐어.
야! 초록이를 때려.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제발 제발 베리마 제발 제발 베리마 제발.
저 정도, 저 정도, 저 정도면 그냥 저 정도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저 뭐, 뭐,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러
아니 야!
컷?
그게 이게 기본 공격으로 데미지를 얻어.
살게 뭐 있다고.
와, 병아리 다 뜯긴다.
아, 다 뜯긴다 그냥. 아니, 아 뭐?
오, 안 샀어.
예, 초록이 제발 나 포션 좀 줘.
아니, 나 포션이 없어. 주고 싶어도.
제발 나 포션 좀.
병롱 나 포션이 있어.
내 대신 내가,
제발 나 포션.
아니, 나 없는데.
제발.
어, 병아리
어.
형 왜 이렇게 처절했지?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살기 한번 해볼래?
좌절할 수밖에 없.
해볼래.
오.
어어, 그거 해보자, 그거 해보자. 그거 이제 우리야.
아니 씨, 자, 아니 잠깐만.
맞아.
No, no.
병아리 칠십오 퍼센트.
오. <laughs>
제발.
병아리. 아이고,
아이고, 갔다.
띠리리리링.
아이고.
승천. 아, 나 절고 있었는데.
이 판 끝나면 잠깐 나가서 바꾸고 와, 비나.
아, 이십오 퍼센트 확률이구나.
개새끼야.
어.
나 회복하려고.
근데 가자마자 회복이 우르르 뜨는 게 개웃긴데?
아니 뭔데? 나 놀리는 거냐고 이 사람들.
개웃겨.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잖아. 같이 할 수 있냐고요? 어, 사람 빠지면은, 음, 사람 빠지면은 그래 볼게요.
인원 안 돼.
지금은 좀 많아서.
그 마저하면 저 응애 언니가 도망갈 생각을 할 텐데.
어차피 진짜 마이크 안 되는 걸로만으로 만족해줬으면 좋겠다, 제발. <laughs>
제스터 각성.
아, 복수를 하겠다고?
병롱의 복수. 야, 복수는 초록이 가는 거야.
<laughs>
같이 하, 같이 할 거면 나중에 제가 나중에 그 방 이름 알려드릴게요.
제스처.
나중에 다른 방 파서.
다들 상황 빠지면 그때.
선물 하나 구매했다.
통화방이 사람 많네. 아우야.
와우.
돌마야, 병롱 개불쌍한 애 해놓고 너 나중에 나 때릴 거잖아. 이 씨봉.
하하.
아니, 지옥 가더라.
<laughs> 니 나 때릴 거잖아, 베님이.
용서요.
야,
든든한 전우조.
그래서 왜 나한테 오지 공격이 또?
전우조 없음.
애들이 공격 우선순위 건드는 법을 모르냐고.
어, 아니.
아니, 저거 마법이 너무 강력하잖아. 저거 먼저 잘라내야지.
아, 불마법.
어.
싸드릴까?
판매를 판매. 아니 왜 하필이면 내가 마지막이냐?
랜덤이야 진짜.
나 닉네임 바꿔.
불마법 싸드릴까요? 아무도 대답 안 하는 거 봐라.
<laughs> 랜덤을 때려버려.
응? 나 왜?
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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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다.
언니 저 사람 좀 불러봐.
누구 누구
빨리.
누굴 불러?
내가 멈춘 거였어.
바보.
쯧. 빨리 해. 아, 하염
똥컴 똥컴. 아이고.
쯧쯧.
빨리 빨리.
그거 잠깐 나가서 에이아이한테 맡기고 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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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얘 멈췄다고.
어, 잠깐만.
어.
느낌표를 몇 개 보내볼까?
어, 세이버 막대를 팔았어.
에이아이야 저거.
응이었음. 닉네임 바꿔서 입장 안 되는 듯.
음흠.
초록이를 때렸어. 병롱 주문이.
초록이의 복수.
아, 안 돼, 초록. 안 돼. 초록이를 주문. 제발. 제발, 제발 초록이 좀 살려. 제발. 제발 초록이.
병아리 걱정 마.
제발 초록. 어?
내가 한 명 더 데려갈게.
으.
나 이길 순 없을 것 같은데, 한 명은 데려갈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초록이가 아니지? 그게 초록이는 아니지? 그게 초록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니, 나는 죽는다니까?
No. No.
초록씨 초록씨. 제가 죽일 거예요.
<laughs> 제일 잔인하게 말하네.
방금 방금 진심으로 사페 같았어. <laughs> 말하는 게.
나만 저거 내가 죽일 거야.
너 뭐 드라마 찍었었냐 한번?
야, 방금 누구야?
저거 내가 죽일 거야. 뭘까?
방금 누구야?
저 아까 재민이 제가 들었어요.
잼민이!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귀여
잼민이!
나노가 때렸어.
다 들었어.
나노가 때렸잖아.
재민이 저 저 저 저.
아, 근데, 어, 뭐라고?
나노가 때렸잖아요. 난 당신을 공격할 의도가 없어.
막타가 제일 나쁘긴 해 근데 그런 건.
엠피 회복을 해줄래.
아, 근데, 나.